자, 일단 님들, 자, 먹방 일단 이게 유혹이 될지 모르겠는데, 야, 방금 제가 먹방하다가 경험에서를 먹었거든요? <clears throat> 밥상부터 빨리 치워야지. 아니다, 우주 최초 밥 먹다가 100레벨 찍는 사람. 이렇게 해서 유화각을 밥 먹다가 업하기. <clears throat> 아닌가? 아, 나 씨부레. 아, 근데 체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경험에서 나와라. 경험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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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에서. 헛! 이런, 아, 뭐야, 뭐야! 뭐야! 오씨, 스틸 나갈 뻔. <laughs>
은흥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 바로 따라오시는데? <laughs> 은희 한 개 감사합니다. 저기 있다, 또.
형 근데 와꾸가 왜 그래?
아, 저기 있다, 별 저기 있다. 아니, 따라오지 말라고요! 따라오지 마세요! 별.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안 돼, 내 별. 아, 제가 막 다치실 것 같은데? 안 돼! 아! 오케이, 먹었다. <laughs> 아니, 여기서 뭐 하십니까, 다들? 여기서 다들 뭐 하십니까? 예? 아, 현기증 나네요. <clears throat> 아, 님들. 네 개다! 헛! 아! 아! 안 된다. 업이 안 된다. 까?
어? 뭐야. 이런. 적게 좋았어. 아이고, 아이고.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아이씨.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예? 아닙니다.
차띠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뭐야. 차띠님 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비록 적게 지지만, 그래도 오래 알고 지냈으니까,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100일 가야죠.
100일이요? 8월에서 9월달이 100개요. 예. 뱁새님 펩새 어서 오고. 아, 뭔데? 왜?
엄연님 별풍선 101개 감사합니다.
뭔데? 킨지 옆에 있다.
틀차띠 100일 가즈아.
근데 어차피 조만간에 100일 가지 않나? 다른 캐릭들? 아, 안 돼! 아, 죽었다, 씨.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깐따피아님 별풍선 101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깐따님도, 아이, 깐따 형님도.
102 가야죠.
아, 100이요? 감사합니다. 아, 뭐야, 왜 또 바로 죽어? 아이씨. 감사합니다. 야, 이거 4단 못 받겠는데, 이거? 감사합니다. 아, 어평님 어서오세요.
짱짱돈님 별풍선 103개 감사합니다.
짱고장님도 103 가라고. <laughs> 예?
103 가야지 섭종할 때까지.
섭종까지 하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아, <laughs> 예? 저, 그 전에 검사 섭종하는 거 아니에요? 섭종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종신계약금인데? 어? 아니, 다른 게임 프로모션도 많이 주더구만. 프로모션 좀 주던가, 그러면. 프롭에서. 어?
피 와라고님 별풍선 104개 감사합니다.
아, 라고 생각했어. 아니, 나 다른 게임 못 가?
펄업이즈 노예 계약합시다.
노예 계약하라고요? 예? 아, 맞다. 나 달력 펄 입력 안 했다. 그거 해야지. 예? 아, 힌디가 또 105개.
님 별풍선 105개 감사합니다.
아, 105래. <laughs>
오래오래 하세요.
오래오래 하세요라고? 오래오래 하자라지. 하자여야지. 왜 중간에 빠져나갈라 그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모아서 룰렛 해주세요. 아이, 아니지. 오랜만에 또 받는 순수풍인데. 어? 몇 달에 한 번 있는 일이지. 감사합니다. 이래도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아, 좀, 이거 돌까, 좀. 보스 좀 돌아야 되나, 이거? 아, 씨. 몇 장 그냥 돌까, 님들? 괜히. 아. 안 할 것 같아, 이걸로. 할라나? 감사합니다.
산따피아님 별풍선 106개 감사합니다.
뭐야, 아까 형님 106레벨! 섭정을 보시죠. <laughs> 됐다, 돌았다. 아, 이거 안 하겠, 이거 안 하겠지. 감사합니다. 아, 이걸로 안 하겠지. 되겠냐? 어!
똘바풍님 별풍선 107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밥태 형님 107개 감사합니다. 아, 됐다.
도망가려고?
됐다, 됐다. 아이고, 로아가 100개 감사합니다.
로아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자, 보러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100레벨
야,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야, 갑니다. 가겠습니다. 3, 2, 1, 후! 200! 42,200. 그러면, 와! 아, 됐다. 띠브레. 와, 3년 만에 보네. 와, 씨. 거미가 작년 9월에 봤지만, 3년 걸렸다, 3년. 아. 소집이요? 예? 아, 뭐 할 필요까지는 없고요. <laughs> 자, 일단 이제 저희 길드에서는 이제 한 두세 명 더 나옵니다. 조만간에도. 아예. 예? 소집이요? 거미 때도 모였었나, 우리?
저 길드에는 한 6, 7명 있지만 우리 길드는 두 번째라고. 네. 아, 희소성이 떨어진다뇨. 예? 그럴 때는 1타 강사 쓰면 됩니다. 1타 강사. 아, 1타 강사 쓰면 돼요. 희소성 떨어지면. 근데 한 전 서버에 한, 아이고, 먹명님 100개 감사합니다.
PK 엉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한 열 몇 명 될걸? 빨리 오라고. 빨리 오라고.
114.
하, 3년 걸렸다, 님들. 3년 걸렸다. 아, 자. 오픈 때부터 해서 환생을 한 3번 했지만, 환생을 한 3번 했지만, 이게 작년 9월에 97인가 98이었거든? 아, 뭘까, 그때? 몇 렙이었지? 서버. 근데 20시간이었네. 이때지? 이때 보면 되지. 이때 첫날이었지. 하... 요! 많이 모여요? 오래 하세요? 오래 하시라고? 나, 아니네. 작년 9월에 96이었어, 님들. 96이었어요. 작년 8월 25일날. 96에 30%. 오. 와. 96에 30. 아니, 다들 왜 오래오래 하라 그러세요? 같이 오래 해야죠. 왜 저만 남기고 다 갈라 그래요? 예? 4주년 봐야지. 섭정 때 흰머리 액티브님이 눈에 보이네요. 즐거운 사이에 무슨 일 있었냐고? 아. 괜찮았는데, 이때. 감사합니다. 한장 받고요. 알겠습니다. 김치 한번. 아, 여기선 그 이모티콘이 안 되네. 감사합니다.
사진 한 방 받고 가자. 저장했다. 해산! 해산, 해산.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20분 뒤면 검태거든요. 그래도 검태 전에 한 200 정도 올리고 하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어색하지? 왜 이렇게 어색하지? 감사합니다.